학습지 십칠 번에 칠 번, 팔 번 문제도 한번 빨리 봐보자. 여기서 의도부터 한번 좀 따라가 보자면 뭐 각도랑 길이 잡아줬고 반지름을 R세타라고 했고 H가 이거고 미분한 거에다 집어넣으래. 그럼 R세타를 잡아줘야 되겠다. 그럼 R세타랑 관련돼 있는 거를 내가 좀 만들어 보자면 여기 이제 접하는 거니까 이거 이등분선이지. 여기도 접하는 거니까 여기 이등분선이지. 요렇게. 그래서 일단 여기가 반이니까 육분의 파이, 여기니까 반이니까 세타. 그러면 여기서 좀 잡고 들어가 보자면은 나 얘를 구해야 돼. 그 다음에 유일하게 길이를 알려주고 있는 게 일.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걸 가지고 일이 된다를 잡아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여기 길이를 내가 A라고 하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B라고 해가지고 A 더하기 B가 일이다 이렇게 잡아줄 수는 있겠다. 여기까지는 됐어 이거? 그럼 A하고 R세타는 무슨 관계냐면 탄젠트 관계잖아. 그러니까 탄젠트 육분의 파이가 A분의 R세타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러니까 A는 뭐냐면 R세타에다가 탄젠트, 어, 탄젠트 육분의 파이분의 R세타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내 목적 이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얘하고의 관계는 뭐냐면 탄젠트 세타가 B분의 R세타잖아. 그러니까 B는 뭐냐면 탄젠트 세타분의 R세타 이제 이렇게 나올 수 있겠다. 여기까지는 됐어. 그럼 이제 하나씩 좀 들어가자면, 어휴. 그럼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 탄젠트 삼십 도니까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럼 그거의 역수니까 루트 삼에다가 R세타. 그 다음에 B는 코탄젠트로 일단 바꿔볼까 이렇게. 그래서 얘를 더하면 얼마가 되냐면 일이 된다고. 여기까지는 됐어. 근데 이제 내 목적은 이제 일이 된다라는 건 했고, 이걸 통해서 이제 R세타를 잡아주려고 했었으니까 여기를 R세타로 묶으면 루트 삼 더하기 코탄젠트 세타가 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다. 어, 근데 이제 H세타 잡아주면 그러면 탄젠트 분의 일인데 지금 내가 코탄젠트로 잡아놓은 게 있잖아. 그러니까 이 탄젠트 분의 일을 코탄젠트로 바꿔주고 어, 일단 이렇게 해주면 되겠는데. 그래서 이제 얘를 미분을 하래요. 그럼 미분을 하면 분모는 제곱, 그다음 분자 자리에다가, 아, 얘가 미분이 아니지. 그다음 빼기에다가 뒤에 거 미분. 어, 자리가 잘못 잡았구만. 그러면 코탄젠트 제곱하면 어떻게 됐냐? 코탄젠트를 제곱하면 여기 위에 지울게. 다 썼으니까. 어. 이거 다시 볼 거면 시간 돌려서 봐. 그래서 코탄젠트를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그 다음 루트 삼에다가 뒤에 거는 그대로, 그 다음 빼기에다가 이거에다가, 그 다음에 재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요렇게 나오지, 분자가. 그 다음에 분모는 그냥 평화롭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좀 정리를 할 건데, 여기서 조금 식을 봤더니 코탄젠트 곱하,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보면 여기에다가 루트 삼 들어가거든. 그 다음 빼기에다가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마이너스끼리 하면서 플러스로 이렇게 나와. 그랬더니 이거 없어지지, 맞지? 그래서 이거 다 날라가면서 이렇게 나오네. 얘가 미분한 거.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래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한번 해보면 코시컨트는 뭐냐면 사인분의 일이지. 그러니까 여기에 육분의 파이분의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사인 육분의 파이는 얼마야? 얘가 삼십 도잖아. 그럼 이분의 일 나오지 않냐? 그럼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그럼 얘는 이라고 나오겠다. 이. 육분의 파이는. 그 다음에 코탄젠트는 뭐냐면 탄젠트분의 일이잖아. 근데 여기에 이제 육분의 파이 들어가지 않냐? 육분의 파이. 그럼 육분의 파이가 들어가면 육분의 파이가 되면 뭐가 되냐? 루트 삼분의 일 나오지. 여기 육분의 파이가 되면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그럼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뒤집혀서 루트 삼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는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코탄젠트 육분의 파이가 이였으니까 제곱해서 사, 그 다음에 루트 삼에다가 코탄젠트 육분의 파이가 루트 삼, 근데 그거 제곱. 그러면은 밑에가 이 루트 삼인데 제곱하니까 십이분의 이렇게 나오고 되겠다. 그럼 마무리하면 이렇게 나오네. 어, 그래서 얘는 <clears throat> 좀 그냥 계산이 좀 짜증나는 거지. 그냥 흐름 따라서만 가면 되는 거잖아. 근데 좀 시작이 어려웠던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R세타를 만드는 게 좀 어렵다고 느낄 수는 있긴 한데 이거 다 각도 다 숫자로 바꿔버리면 이거 니네 중삼 때 한 거야. 문자라 그래서 좀 어려워 보이는 거지. 이거 다 좀 편한 숫자로 다 바뀌었으면 다 중삼 때 한 거야. 중삼 때 한 거. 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니네 요새 배운 걸로 이제 계산 들어가는 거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자꾸 들어가면 된다. 음. 됐지 이거? 그 다음에 얘도 한번 해볼까? 얘도 한번 봐보면은 이게 에프엑스야. 그럼 어쨌든 F'이 영이 될 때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한번 해볼까? 그럼 시컨트 제곱하면 얘 뭐가 나오냐? 얘는 시컨트 곱하기 탄젠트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 탄젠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이렇게 나오지. 얘가 미분한 거. 그래서 일단 식을 정리해야 돼. 왜냐면 얘가 영이 된다고 했으니까. 그럼 시컨트 x로 묶으면 이 곱하기 탄젠트 x 곱하기 시컨트 x 이렇게 나오지. 어, 근데 얘는 원래 뭐야? 코사인 분의 일이지. 얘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지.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분의 사인 빼기 코사인 분의 일 이렇게 나와. 그럼 코사인 분의 일로 묶으면 코사인 분의 일이 이제 시컨트잖아. 시컨트로 묶어버리면 그럼 원래 앞에 있던 거랑 제곱이 되면서 이 곱하기 사인 빼기 이렇게 되겠다. 아까 여기서는 영이 되는 거 찾기가 어려웠거든. 아까에서는. 얘는 일단 절대 영, 얘는 일단 절대 영이 안 돼. 얼마 분의 일 이렇게 돼 있는 거라서 얘는 영이 절대 안 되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어, 분모가 영이 되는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이 상태로 내가 할 수가 없었는데 얘를 조금 더 쪼개봤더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sin x가 이분의 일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 그 그래프 그리면 알잖아, 맞지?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어, 그러니까 x는 이거랑 아니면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다. 근데 그 중에 최대값을 알파라고 했으니까 얘가 알파가 되겠네. 어, 그럼 이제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럼 이 곱하기 시컨트에다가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빼기 탄젠트에다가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그럼 얘는 코사인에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얘도 탄젠트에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큰 코사인은 파이 빼기 이거가 마이너스 코사인의 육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고, 탄젠트는 마이너스에다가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고, 그러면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얼마야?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근데 그거분의 일이니까 루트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 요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건데 얘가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지. 그래서 얘는 탄젠트 분의 삼십 도가 얘가 루트 삼분의 일이지. 어, 그래서 일단 유리하기 전에 분모 일단 같으니까 계산이 좀 이렇게 나오고 위아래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주면은 그냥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막힐 수 있을 만한 데가 이제 여기서 막힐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얘는 영이 돼야 된다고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끝까지 찾아보면 돼. 그래서 얘는 절대 영이 될 수 없어요. 맞지? 왜냐면 얘는 코사인분의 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영은 안 되지, 맞지? 근데 얘는 뭐 극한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 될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이 시컨트가 코사인분의 일이라는 걸 또 얘랑 같이 보면은 이제 코사인분의 사인이랑 코사인분의 일이니까 묶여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 됐어, 이거. 그래서 이제 각 잡아놓고 각 변환 들어가 가지고 이제 마무리만 해주면 된다. 어, 그래서 잘 정리 한번 해보고, 어떻게 보면은 팔 번보다는 칠 번이 좀 더 삼 단계 같긴 하다. 음, 그래서 칠 번 같은 경우는 좀 잘 좀 기억 좀 한번 해봐봐. 음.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래서 이해 안 되는 거는 체크해서 질문하세요.